자, 이제 여기가 호등산 정상이야. 세한대학교가 저렇게 보이고 그 옆에 영산강 줄기, 영산강 줄기가 보이지. 자, 그리고 이렇게 영암 삼호읍 다 보여. 뷰가 어마어마하다. 호등산 등산로 입구에서 한 이십 분 올라왔나? 이십오 분 올라왔나? 짧게 올라오면 이런, 이런 도심의 호파, 허파 같은 이런 좋은 곳이 있다. 이제 휴, 여기서는 금방 내려가니까 이제 자, 가을 하늘이야. 선물. 나도 행복한 선물. 하늘이 주신, 자연이 주신 선물을 이렇게 혼자 보기 아까워서 찍어봤어. 자, 또 만나. 안녕. 바이.